야, 너 부계정을 살 거지?
상상력이야말로
사야죠, 할 거면.
그러면은 4, 4일을 부계정을 하든가 3일을 부계정을 하든가 하면서 하자.
이벤트 때 사야 돼요. 아, 겹쳐서. 킬 안 다요. 올라와야 돼.
숨을 곳은 없다.
아,
희야, 난사하는 거 졸라 빠르네.
족밥 주제.
괜찮아. 아나 대 아나야. 야, 지뢰, 지뢰, 옆에. 수류탄부터. 주먹! 야, 너, 하나만 뭐 까먹었지.
아이씨.
수류탄 한 방이다, 어차피. 아이고.
아이씨.
점수 1대 0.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laughs>
그런 식으로 부계정을 돌리자.
상상력이야말로
어느 날은 부계정, 어느 날은 본캐 이렇게.
아니, 그 날짜를 정해가지고 승률 좋은 날은 본캐로 하고. 일단 해봐야지. 뭐야? 하나 더
어, 나 죽겠다.
나가야 돼. 나간다.
어, 아. 싸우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 맥도 겁나 못해.
힐러가 두 명이라는 게 좀 짜증나.
아, 잡아. 잡았다. 근데 우리의 피오인데?
힐러가
우리 팀 피오인데?
쟤네도 피 없어. 막타 싸움이다. 한 발이다.
아이, 그거 알려주면 어떡해요, 적한테.
아니, 둘 다 어차피 막타야.
한 발만 노릴 거 아니에요, 쟤도.
이랬는데 바로 옆에서 막 기다리고 있고, 막 코너에서 막 대기 타고 있고.
진검승부. <laughs>
승리.
와! <laughs>
점수 2대 0.
개웃겨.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발소리 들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개웃겨. 아, 씨. 아, 양끝 웃겨. 아.
섬광에 죽을 정도로 약했어.
그러니까, 한 방이라 했잖아, 내가.
하긴 얘도 섬광 맞았으면 죽었겠다.
이 시간부로
그러니까, 발소리, 그러니까 제가 발소리 들으면서 왔으니까.
3, 2, 1. 전투 시작. 매치 포인트.
맥크리 휘줄 힐주라.
솔저 갔어요, 그쪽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승리.
아, 웃겨. 이 판 진짜 웃겼다.
<laughs>
최고의 플레이.
어, 방 마지막 거다, 이거.
음.
어, 아니네?
아, 얘가 힐을 다 잡았구나.
두명 동시
예.
아,
처치.
아이디가 에스카야.
아, 그래, 이 정도면 하드코어지. 예. 와, 저기서, 아, 근데 저기서 저거 맞췄으면은 좀 3kill인 거 아니에요.
아이디가 에스카야. 그러니까, 어, 그렇지. 혼자 3kill 했네.
음.